와, 뭐야, 여기 연통도 있네?
구형. <laughs>
<laughs> 이게 지금 스타렉스 맞다고요?
스타렉스. 노지 차박하면 물 건너가고 건너가고 뭐 그래야 되잖아요.
어.
그럼 이 차가 이만큼 잠겨도,
어, 성구야, 코끼리 콘가 했는데 다 하시네요.
예, 반열대 좀 하려고 또 하고 안에 다닐 때 집어넣었어요.
어, 안에도 좀 집어넣고. 이, 얘, 얘는 이거, 이거 뭐야, 대체.
항상 개발을 하잖아요, 뭔가를. <laughs> 남들은 안 하는 거.
그러니까. 와, 이거 어디까지 앉아요? 저 천장이 보이는 거야? 와. 어, 여기가 왜 따뜻하죠?
근데 안 가르쳐 줄래, 이거는.
안 가르쳐요?
예, 이건 안 가르쳐 줄래.
그거 안 돼요? 이렇게, 와, 뜨겁다, 이쪽은 더.
함께 가보까?
아, 여기는 뭐, 눈이 아직까지,
바싹 말라 꼬들꼬들하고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눈이 아직까지 있네.
이 묘한 식감, 반가움이 앞선다.
자, 다 왔습니다.
호사스러운 반찬은 아니지만 겨우 한 접시 만드는데 얼마나 많은 수고가 필요한지 이제는 안다.
여기가 힐링데이 캠핑카. 오, 저건가? 와, 대박이네. <laughs> 야, 쟤 미, 뭐야?
흙에서 막 뽑혀온 무를 깨끗하게 씻긴다.
저런 거 처음 보네. 네, 안녕하세요. 가보까입니다. 어, 오늘 여기가 이제 힐링데이 캠핑카, 천안의 힐링데이 캠핑카인데 얼마 전에 왔다 갔어요. 근데 이제 뭐 다짜고짜 또 소개해야 될 게 있다고 해서 지금 급히 왔는데, 어, 저 앞에 보이는 저건가도 싶은데 저 무슨 장갑차 <laughs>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어, 저 이제 뭔지 모르고 왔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뭐 또 새로운 거라는데. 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야, 가볼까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야, 아니 지금 세차하는 거잖아요.
예.
세차한 건 알고 있겠는데 오늘 혹시 소개할 주인공이 이 녀석인가요?
예. 예, 이 차입니다.
와, 나 미쳐버려. <laughs>
아니, 먼지가 너무 쌓여갖고 지금 먼지만 털어내는 거야, 지금.
아니 뭔지 뭔지인데, 아니 이건 이거 뭐죠 이게 도대체? 나 이, 이런 건 처음 보는데?
항상 개발을 하잖아요, 뭔가를. <laughs> 남들은 안 하는 거.
그러니까 남들 안 하는 걸 개발하는데, 아니 이게 무슨 이 스타렉스잖아요, 이 차가.
그렇죠. 네, 스타렉스.
스타렉스 세미 캠핑카에서 이런 모양은 처음인데,
그렇죠. 오늘 할 거는 이거예요, 위에 거. 이거 좀 소개 좀 하려고.
아, 이게 이게 지금 그러면 연결 이게 다 통으로 하이루프인데 이거는 점프를 해도 되겠는데 안에서?
예. 이거 하이루프. 아, 점프는 하면 안 되고 머리 다고요. <laughs> 예.
아, 그래, 머리 다요? 자, 알겠습니다. 그 마무리 세차 마저 하시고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어, 아, 다 끝난 거예요?
예, 세차 끝났습니다.
아니, 그냥 이, 이건 무슨 뭐예요? 이 정체가 뭐죠, 얘는?
어려워.
예, 구형 스타렉스인데요.
이게, 아, 구형 스타렉스요?
예.
와, 뭐야, 여기 연통도 있네?
구형. <laughs>
<laughs> 이게 지금 튜닝이 된 건가요?
아, 이건 노스코릴인데, 노지 차박하면 물 건너가고, 건너가고 뭐 그래야 되잖아요.
어.
그러면 이 차가 이만큼 잠겨도 엔진은 살아있는 거예요.
아.
예, 오프로드 그, 예.
예, 맞게끔. 이게 지금 스타렉스 맞다고요?
스타렉스.
이게, 아, 도색을 이렇게 한 거구나.
예, 도색을 이렇게 한 거예요. 옆에 보시면은 가구도 다 저걸로 하려고.
와. 아, 지금 제작 중에 있는 거네요?
예, 제작 중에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 스타렉스 앞에 이 코 부분이 원래 이렇게 생긴 거 맞아요?
그렇죠. 아유, 지금 범퍼 떼어놨잖아요, 밖에. 도색해갖고.
아, 범퍼를 떼어가지고 여기다 넣고 앞에 범퍼를 뗀 요 부분 엔진이 이렇게 팬도 보이고, 우리 그 현재 지금 스타렉스 내부가 이런 식으로 다 돼 있다 이거네요?
예, 예. 이렇게 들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거의 차들은, 승용차도 그러지만, 다 앞에는 거의 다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제.
아, 예. 그렇죠. 그럼 이번에 이게 원래 이렇게 돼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이 녀석이 이걸 왜 이렇게 지금 만들었다 이거죠?
음, 뭐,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계속. 어, 도강할 적에 물 같은데, 지금 깊은데, 예.
강 같은 거 넘어갈 때,
그때 엔진 쪽으로, 저기, 히, 히터 쪽으로 물이 들어가면은, 엔진에 물 들어가면 고장나잖아요.
어, 망가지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걸 다는 거예요.
이걸 달았을 때 그럼 물이 뭐 바-, 올라오면 여기서 물이 밖 이쪽으로 배출이 되는 거예요?
이만큼 올라오세요. 아, 물이 아니고 이 숨, 숨구녕. 예, 우리 물, 물속에 쏙 들어가면은 숨 못 쉬잖아요.
숨구녕이요? 어, 어.
그러니까 이만큼 잠겨도 여울로 숨이 들어오는 거지. 숨을 쉴 수가 있는 거예요.
숨구녕?
예, 숨구녕.
<laughs> 구녕? <laughs> 숨구멍도 아니고 숨구녕. 아, 그러면은 숨을 쉬면은 물이 좀 이만큼 잠겨도 괜찮은 건가요?
예, 그렇죠. 엔진에는 물이 안 들어가니까.
아, 물이 안 들어가게끔?
예. 이게 흡기 쪽으로 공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여기 잠기면 공기가 안 들어오잖아요.
아.
물이 잠기면 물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엔진 쪽으로.
아, 그러니까 배출이 아니고 여기서 공기가 이쪽으로 흡입으로, 예, 그쵸, 산소를.
이게 흡입. 예, 흡, 흡, 예, 흡입구, 흡입구.
어, 그렇지. 연료가 그래야 이제 연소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야, 지금 여기는,
안에도, 안에도 편백으로 이렇게 하고, 하고.
아, 편백으로 하셨구나. 우리가 앞전에 보았던 게 편백이 아니었는데.
저는 뭐 편백 해달라면 편백 해드리고요.
음,
근데 편백이 솔직히 나무가 힘들어요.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작업 중인 거. 자, 우리 아까 세차 다 했던 거.
예, 밖에 있으니까.
아, 여기도 지금 이렇게 단열재 이렇게 사용하고 다 하시네요.
예, 예. 단열재 지금 하려고도 하고 안에 단열재 집어넣고요.
어, 안에도 좀 집어넣고, 어, 굳이 물어볼 필요가 없네.
예.
예, 당연히 뭐, 예.
단열은요, 저 안에 보시면 알겠지만 단열은 다 이렇게 다 쌓아놔요. 이게 흡, 이거는 흡, 흡음재.
그래. 계란판, 네, 흡음재도 이게 원래 그 성우분도 우리가 녹음할 때, 더빙할 때 이런 거를,
예. 그렇죠. 저 보시, 안에 보시면은 다 단열을 했잖아요.
어,
단열하고 흡음재 붙이고.
저 안에, 예, 알겠습니다. 어, 이쪽, 이 녀석, 어쨌든 되게 좀 재밌었어요, 이거. 숨구녕. 어, 숨구녕. 코끼리 콩가 했는데, 숨구녕 있는 스타렉스. <laughs> 야, 이거 완성됐을 때 이거 또 소개가 되면은, 어, 멋질 것 같은데요.
이거 하기 전에 다른 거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게, 예.
다른 거.
네.
다른 데 한 거.
여기, 이 앞에 차인데, 콜밴 차량이 콜밴 차량.
어, 뭐, 뭐, 콜밴이요?
예.
콜밴이면은 사람을,
예, 사람 싣고 짐도 실을 수 있는 거.
예.
그거를 내 아내를 인테리어로 했어요, 제가. 안에 딱 어디 보세요.
아, 와, 야, 이거, 어, 돈 좀 쓰셨네요?
실내 인테리어. 어, 좀 많이 썼어요. 나파 가죽으로 쓴 거고요.
네, 라파요.
예. 그리고 보시면은 다 수전으로 다 해, 마감을 했습니다.
아, 오, 그렇구나.
보시면, 예.
색상도 블링 블링, 지금 보라색인가, 이게?
예.
어, 야, 시트를, 아, 이거 리무진. <laughs>
그러니까 택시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꾸미시는 분들이 많아요. 요즘에는
음, 옛날 올드하게 않고 좀 멋스럽게.
옛날 그 뭐, 예, 그 이렇게 해놔야 고객님들도 좋은 차 타고 싶지, 일쪽에 예쁜 차들 돈 많이 들어갔습니다, 이 차는.
음. 아, 돈 많이 들어갔어요.
예, 진짜 많이 들어간 차예요.
이 색을 무슨 색이라고 하더라?
이거 오렌지색인데, 이거 하나, 전혀 보시면은 은하수 딱 해놓고, 예.
야, 은하수 파이버 인테리어까지. 이게 지금은 잘 표시가 안 나겠지만 야간에는 이쁘죠?
어우, 예뻐요, 진짜. 예.
어, 저렇게 움직이는구나.
밴에다가 이렇게 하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 열선도 집어넣고, 앞에 의자, 리클라, 예, 자동으로다가.
어, 그래서, 예, 언더스포트까지, 예. 음, 저쪽도 똑같이 될 테고.
손님이 타실 적에 좀 편해야 되니까. 그래도 아무래도.
이게 그럼 천안에서 이렇게 운영하시는 분인가요, 콜밴이?
예, 천안에서 하시는 분인데, 여기저기 알아보시다가 저한테 맡겨주셨어요.
어, 어,
저도 맡겨줄 만큼 예쁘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또.
음,
이게 삼 인승인데, 저희가 원래 삼 인승이에요. 근데 옆에 다 이게 연장을 했잖아요.
어.
열, 열 개 좀 앉으시라고.
아, 넓게 앉으라고?
예.
아, 그러네요.
기본적으로 여기서 잘리잖아요. 근데 여기서 덧대갖고서는 연장을 했잖아요.
아, 그러게 문 닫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거고. 야, <laughs> 이거 진짜,
여기에
와, 대박이다. 어,
오디오 시스템까지 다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이런 식으로.
이거 배터리가 들어가 있네요?
예, 육백. 그러니까,
육백이면 이거 아니, 차박은 아닌데, 왜 있는 거죠?
예. 어, 오디오 시스템을 여기 뒤에서 뺐고요.
응.
아, 앞에까지 다. 그러니까 시동을 껐을 때, 무정차 적에 뭐 히터 같은 것도 틀어야 되죠. 무시동 히터도 틀어야 되고,
아, 그렇, 그러네요. 아, 무시동 히터도 틀게 되고,
예. 어, 만약에 이걸 걸고 캠핑을 나갔다. 나 캠핑도 가능하니까, 잠깐 잠깐씩.
응. 어, 그러, 그러네요.
예. 앞에 의자가 또 제껴져요, 또.
어.
앞에 평탄화가, 평탄화가 돼요.
아, 제껴져요? 와, 그 스피커도 완전히 대형, 어.
스피커에, 앰프에.
아, 많은 분들이 보시고, 아, 내 차에도 좀 이렇게 좀 새롭게 튜닝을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이,
네. 그러니까, 캠핑카도 똑같아요. 이렇게 해달라면 이렇게 해, 해, 해드리는 거야. 근데 사람들이 못 보니까, 모르니까는 안 하시는 거예요.
음, 그렇죠.
함께 가보까?
자,
오늘 메인, 메인 소개시켜드릴까?
그, 얘, 얘, 얘는 이거, 이거 뭐야, 대체. 이런 하이루프는 처음 봅니다.
하이 루프인데 지금 나오는 건 사 점 오 미터가 최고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얘는 육십 센티미터가 더 올라갔습니다.
아, 요 녀석만 육십 센티미터예요.
예.
보통 한 이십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그러면 이, 그러면 이 정도, 밖에서는 보시면 한 칠십 센티미터 올라간 거고요.
아, 시, 실내가 육십.
안에서는 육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가고요. 예.
진짜 특수 차량, 막 경호원들 그 특수 차량 같은. 자, 이게 그럼 스타렉스인데 요번에 이렇게 새롭게 만든 건가요?
예.
아니면은 리모델링?
이거 리모델링한 차요.
아, 리모델링이요? 이거 바람 저항은 약간 좀 있겠다는 그런 약간 단점? 실내는 넓게 쓸 수 있겠지만,
아, 제가 타보긴 타봐 주행을 해봤는데요.
예.
뭐 이게 나가봤자 백십 킬로미터예요. 바람소리 안 들려요. <laughs>
아, 천천히 가면 되는 거잖아요.
아니, 코너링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테스트 하니까요?
예. 실내는, 아, 진짜 허접해요. 딱 보시면.
아, 그래요?
예.
어? 아니, 뭐 그렇게 허접하지 않은데요? 괜찮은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와, 이거 어디까지 앉아야 저 천장이 보이는 거야? 와, 이게 보통 하이루프 대가 조금만 숙여서 안 보이는데 이거는 높아가지고.
그러니까 백팔십이 딱 서각선요. 머리가 딱 닿아요. 머리가 백팔십이.
그럼 대표님이나 저나 올라가서 서 있어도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쓸 수가 있죠.
한번, 예. 키가 어떻게 되죠?
백칠십육입니다.
칠십육. 아.
백칠십육 올라갔습니다.
<laughs> 남, 남는데 지금?
나, 주, 주먹 하나 들어갑니다.
어, 주먹에.
예. 그러니까 백팔십이 서서 되는 거죠.
지금 전체 실내가 육십 센티미터가 높아졌고 밖에서는 칠십 센티미터. 어. 우리가 다른 하이루프들은 조금 하이루프를 하더라도 그렇죠.
이제 하이루프는 약간, 그러니까 문을 열면은,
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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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보다 살짝 더 내려올 거예요, 아마.
그 정도. 맞아, 맞아요.
예.
바닥에 뭐 난방되는 건 아니죠?
아, 이쪽도 한번 서보세요. 바닥은 난방은 아닌데, 예, 무시동 히터를 이쪽으로 빼놨어요.
어, 난방은 안 되는데 따뜻하네요? 아, 히터 출구가 여기 있구나.
예, 예. 하나인데, 여기, 여기 한번 손 한번 넣어보세요.
어. 자,
이렇게.
지금요?
예, 이렇게 한번 넣어보세요.
아이, 촬영할 것도 많네. <laughs> 어, 여기가 왜 따뜻하죠?
근데 안 가르쳐 줄래, 이거는.
안 가르쳐요?
예, 이건 안 가르쳐 줄 거야.
그거 안 돼요?
예.
또 딴 데서 따라할까봐요?
이건 내가 진짜 오래, 오래됐거든요. 이거 한 지가.
어.
근데 뭐 자기네가 처음에 다 했대.
아, 그래요?
그 너무 많아, 그런 게 지금요.
잠깐만, 이게 왜 따뜻한 거지, 얘가?
따뜻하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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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구들장인데, 여기는?
예. 구들장이죠.
아니, 요 안에다가, 그러면은 토출구를, 히터 토출구를 이 안에다가 뚫었다는 소리 아닌가? 아닌데? 이렇게, 와, 뜨겁다, 이쪽은 더.
그렇죠. 뜨겁죠.
그럼 여기에 무슨 보일러를 깐 것도 아니고.
이게 그, 이쪽은 여성분, 이쪽은 남자분, 이쪽은 차예요, 또.
어. 아, 그쪽은 좀 차고요.
예. 뭐 양수 다 따뜻하게 해달라면 해드리고, 그거는요.
어, 와, 일단 섰습니다, 제가. 야, <laughs> 야, 이거! 와, 대박이다. 어.
제가 여기, 여기서 이, 이 침상 위에거든요? 침상 위에서 이렇게 쓰니까요.
그렇죠. 보통 우리 침상무에서 앉아서도 달랑말랑 한다 이거잖아요.
예. 못 쓰지요.
어,
이쪽은 이불장. 이불장.
어, 이불장이 대형.
예. 이게 문이 보시면은 이렇게 올리면요, 여기다 넣기가 힘들어, 솔직히.
대, 와. 어.
큰 거는.
어.
그래서 얘는 문을 밑으로 열게. 그래, 그래야 이게 들어가서 놓을 수가 있으니까요.
아.
큰 짐 들어가려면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음. 어이, 뭐 다 수납장이네요, 지금 여기.
아, 그러니까 먼저 보시면, 이 의자 보시면은 수납 공간이 없다 보니까 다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이렇게.
이, 아, 이런 식으로 <laughs> 아, 캠핑 다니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 다 수납 공간 없으니까 만들어 갖고 다니시는 거예요.
아, 수납할 데가 없으니까는, 야, 미치겠네 하면서,
예, 그렇죠. 저는 솔직히 예쁘게는 솔직히 못 만들어요. 근데 실용성 있게는 만들어.
어, 실용성 있게.
예.
예쁘게는 못 만드는데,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손을 모아가지고 갑자기 <laughs> 다시 한번 손 보세요, 이렇게.
실용성 있게.
어. 아까 말씀할 때 손을 모으면서 나는 예쁘게 못 만들지만, 어, 실용성 있게 만든다 할 때 포즈를 그렇게 딱 취하시더라고요.
예, 예쁘게 못 만듭니다. 저는. 예. 예, 근데 보시면 근데 좀 보기 싫으세요?
아니요, 제가 뭐 되게 허접하다 해서, 아이고, 어느 정도인가 했는데 아까 처음에 문 열고 보니까, 어, 괜찮았는데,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샤워실이랑 화장실 있는 거랑은 좀 컨셉 다르니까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여기다가도 샤워실을 넣을 수가 있어요.
음,
샤워실 넣으면은 수납 공간은 옆에 어차피 들어가요. 수납 공간은.
음,
근데 가, 하, 가, 이게 여기 이게 여기까지 들어가니까 서서도 사고 가능하죠.
좀 좁아지겠죠? 어, 어. 아까 우리 밖에서 이 올린 게 보면 에프알피로 좀 올린 건가요?
예, 에프알피입니다.
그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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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반영구적이잖아요. 에프알피가 또.
예, 예, 예.
누가 와서 망치를 떼지 않는 이상은 안 깨지니까요.
자, 제가 그쪽 가서 한번 좀 보겠습니다.
예.
아, 아, 이거, 아니, 아니, 지금 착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본 거 또 본 거 아닌가 싶은데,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어, 저는요, 뒤에를 될 수 있으면 안 막으려고 그래요.
어, 음,
이 커튼도 써야 되니까요. 나중에 이렇게, 이렇게.
아,
그냥 밖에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아직 안 만들었는데, 여기 테이블로도 같이 쓰는 거예요.
음, 아, 테이블이요?
예, 문 열고.
오케이, 오케이.
문 열고, 여기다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예, 차 같은 거 좀 간단하게 들 수 있으니까요.
무슨지 알겠네요. 예. 티 테이블, 뭐, 차, 아, 예. 아, 그렇죠.
여기, 여기 수납 공간이 아닙니다.
아, 알겠습니다. 잉?
아, 이거 메인 컨트롤 패널이 여기에 이렇게 숨어 있어. 아,
저는 이거 한 지가 되게 오래됐어요. 근데 또 따라해, 또.
또, 아, 그래요?
따라오셔요. 아, 나 미안. <laughs> 이게 왜 이렇게 하면 저는 캠핑을 오래 다녔잖아요.
불 간섭이 야간에.
눈부시면은 잠을 못 자요.
그렇죠. 아, 쟤네들이 좀 그렇구나.
아, 앞에가.
아, 저거는 어쩔 수 없는 거네요. 원래, 어, 차주분이.
아, 다 뛰라 그럴 거야. 뛸 거야, 내가.
아, 그래요? 그러게 되게 없어 보이네요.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인가 봐요.
아, 이분도 좀 유명, 좀,
어.
반연예인. <laughs>
아, 그래요? 야, 일단 여기랑 저 위로 쭉 한번 티업 하면은 여기랑은 천지 차이네.
제가 여기, 여기 딱 서 있으면은 완전 남잖아요.
어.
틀리잖아요. 워크스 운전할 적에 이게 운전을 하잖아요.
아, 곧바로 넘어가는구나.
위에가 뻥 뚫려 있잖아, 또.
그러네요. 어, 맞아, 맞아.
네.
아, 근데 앞에 머리가 약간 다, 그건 괜찮은 거.
다른 것들은, 아이, 머리 안 닿아요. <laughs> 닿아요.
어, 그래, 안 닿네요. 어, 그건 수납공간, 어, 그 벙커, 어.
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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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어요, 넓어, 또 여기도.
스타렉스인데? 스타렉스 이제 벙커라고 해도, 어, 스타렉스 벙커가 있네, 진짜.
그렇죠. 벙커죠. 음.
어, 여기도 이불이라든가 다른, 음, 조그만 짐 넣어도 되는 거니까.
네, 지금 실수 것도 있고.
뭐 이런 걸 다 지금 빼버려라. 어, 없어도 된다.
음, 그렇죠. 네, 없어도 돼요, 이제.
어, 그럼 차박용인가? 이게 어떻게 되는 거죠?
이건 차박용이죠.
차박용인데, 어, 뭐 싱크대라든가, 아, 그러면, 그냥,
네. 그런 건 없습니다, 아예. 이 차는 아예 잠만 자게끔 하는 차예요.
음, 아, 요리도 밖에서 하긴 해요?
요리는 밖에 나가서 다. 예.
아, 그분이 개인, 예.
뭐, 어닝 피시고 밖에서 하신대. 이렇게 워크, 워크스루도 이렇게 가능하시니까.
어, 그래서 그, 그것도 편하구나.
예, 만약에 이거를 침, 침상을 안 하고 뭘 시트로 하신다.
어, 어.
뭐 요즘에 멀티시트 많이 하시잖아요.
아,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그냥 일반 침상인데, 예, 멀티시트로 한다.
예. 그러면은 여섯 명에서도 탈 수 있고.
음, 아, 여기도 그럼 수납이 되는 건가요? 여기.
아, 여기는 지금 배터리함입니다, 지금.
아, 배터리함이고,
예. 그러니까 이, 이 루프에다가 멀티시트 들어갈 수가 있고요.
음, 음, 음,
샤워실도 들어갈 수가 있고, 그런 거죠. 여기를 넓게 쓰고 싶다.
어, 어.
더 넓게 해달라. 넓게, 넓게도 가능하고요.
더 넓게 가능해요?
예.
지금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어떻게,
그러니까 에어컨을 여기를 절, 절개를 해버리는 거죠. 아예. 그러면 이, 이 정도 나오니까요.
아, 야, 이번 거 이거 보시는 분들 진짜, 야, 이거 그냥 하이루프랑은 또 이거 <laughs> 거의 두 배잖아요, 두 배.
두 배죠, 높이가요.
예.
아, 밖에서는 칠십, 안에서는 육십.
칠십, 안에서는 육십.
예.
그러니까. <laughs>
아니, 할 거면은 좀 높여갖고, 어차피 사 점 오 같은 건 지하 못 들어가요.
어,
거기서 좀 높, 높이면 높아지니까, 이게.
어, 그래요. 그러면, 음,
만약 이것만 따로 하시면 되겠다. 그러면 안 해드릴 거예요.
아, 안 한다.
예.
이거랑 다른 차박 시스템 같이, 어, 침상이라든가, 뭐 전기 시설이라든가, 어, 아, 칠백이요.
예, 같이 하셔야 제가 할인이 많이 들어가지. 이것만 따로 하신다. 그럼 칠백만 원. 예.
음, 안 한다고 하더니 왜 알려줍니까?
그, 욕한다고 또, 어?
<laughs> 그러지, 안 알려주면 또 뭐라고 해요.
저랑 가, 가격도 안 가르쳐 준다고.
어, 맞아요. 댓글에 또 그래요.
예.
더 올라간 거고.
배터리는 오백 들어가, 사백육십 들어갔습니다.
아, 사백육십이요?
예.
완전 대용량은 또, 어, 무시동 히터도 뭐, 또, 예, 원래 있던 거고.
인버터 삼 킬로그램 들어가고요. 무중 히터는 원래 있던 거. 그냥, 예.
뭐, 그러한 거는 이제 세세한 거니까 전화하셔서 상담을 받으시면 될 것 같네요.
제가 계산해 보니까요.
음.
어, 삼백육십 들어가고 한 천구백 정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여기다 또 화장실 들어가면 또 화장실 비용이 추가되고.
음. 아, 맞다. 지금 겨울인데도 우리 문 열어놓고 촬영하는데도 지금 전혀 지금, <laughs> 어, 추운 줄을.
오늘 그쪽에 바닥이 따뜻하잖아요.
아, 그래서인가요? 제가 지금.
<laughs>
<laughs> 이거 진짜 신기하네. 여기 바닥을 어떻게 따뜻하겠지? 말 그대로 이제 주무실 때만, 그죠?
네, 주무실 때만.
수납 공간 하고.
여기 길이도 이 까치발 없잖아요, 지금요.
어.
까치발 없어요.
까치발 없어도 지금 길이가 다
예. 왜냐, 싱크대를 안 놓으니까는. 그리고 저, 저 같은 경우는 싱크대를 저쪽에 설치를 해요.
넓,
한쪽, 한쪽 문을 막고.
보통 하죠. 어, 어.
그러면 여기 하나의 거실, 거, 거실 공간에 이 의자, 이거 회전 되거든요.
아, 아, 회전돼요?
네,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내가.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예, 예. 아, 뭐, 살짝 말고. <laughs> 아, 그래요.
들어가죠?
돌아가네요. 아, 그러면 이제 돌려서 이쪽에 앉아도 되는 거고, 폭은 천이백팔십 정도가 나오는 거고, 천삼백.
이거, 예. 천삼백 나옵니다. 예.
어, 까치발 없어도
천팔백육십 나와요.
천팔백육십이요. 뭐, 이분은 바깥에서 어닝 피고, 어, 요리는 다 밖에서 이렇게 한다.
네, 어닝 피시고 밖에서 다 해주시더라고요. 예.
조리도 갖고 다니면서. 자, 근데, 어, 샤워실이 없지만, 그래도 뭐 간단히 씻은, 씻는다든가, 뭐 과일을 씻는다든가 아니면, 뭐 청수나 뭐 우수통은,
네. 아, 이거는 밖에서 우승이 아예 있대요.
그러니까 말통을 갖고 다니시네요.
예.
어, 휴대용으로.
예, 그래서 꼽아갖고 쓰는 거 있거든요.
어.
그거 쓰신대, 그냥. 안 예뻐, 솔직히.
아, 그죠.
예.
이쁘지는 않은데.
이쁘진 않은데 캠핑할 때 실용성 하나는요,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요. 진짜 허걱, 허걱했네요, 오늘. 어, 오늘 또 뭐 또 남들 안 하는 거 또 새롭게 해본다고 해서.
어, 남들 안 하는 거.
예, 예. 잘 봤고, 이것만 할 때는 아까 말씀하신 게 이제 칠백인데, 어, 하이루프만, 이 초 하이루프만은 안 한다. 다른 거랑 같이 뭐 리모델링이라든가.
예, 그거는 안 하고. 그 리모델링 하시면 괜찮죠.
오늘 또 이제 덕분에 좋은 그림 봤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거 있으면 그때 또 놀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또 뵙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